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위믹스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코인 구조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이야기는 위믹스 나일에 대해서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위믹스 위메이드 주가 흐름이 최근에 뭐 좀 지지부진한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보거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위믹스 위메이드가 최근에 오른 것에 비하면은 그 조정의 폭이 상당히 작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코인 동향을 살펴보시면은 위메이드의 한 달 상승률은 1위고요. 일주일 상승률은 2위에 달합니다. 그만큼 최근에 큰 폭으로 상승을 했고 그 이후에 이렇다 할 가격 하락 없이 잘 버티고 있는 것으로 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위메이드가 보여낼 것들을 시기적절하게 잘 보여내면은 이 좋은 흐름에 힘입어 더 큰 상승을 보여낼 수 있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아무튼 본론으로 들어가서 여러분들에게 위믹스 나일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일은 위믹스 3.0 기반의 DAO NFT 플랫폼입니다. 한마디로 이 NFT를 들고 있으면은 내가 탈중앙화된 자율조직에 참가하게 되는 것이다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 나일이 어떤 식으로 활용이 될 수 있는가? 장현국 대표는 이런 말을 지난 1분기 미디어 간담회에서 했습니다. 지금 세상에 나온 NFT의 대부분은 collectible이다. 아직까지 NFT가 극히 일부분만 사용되고 있는 것이다. NFT가 팬덤 및 멤버십을 경제성 있게 구성할 수 있다 생각한다. 아직까지 성공 사례가 없고 우리가 그 사례를 만들어내는 것이 목표다. 즉 NFT가 단순히 수집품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NFT를 들고 있으면은 DAO의 일원이 내가 되는 것이고 그 DAO의 일원이 된다라는 것은 하나의 경제 공동체에 묶이게 되는 것이다. 이런 언급을 하고 있다란 말이죠. 그리고 이것을 실예로 설명드리자면은 한 연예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연예인이 너무 좋아서 내가 그 연예인의 팬덤이 되고 싶어요. 그러면 그때 나일을 구매하면 되는 겁니다. 그 나일을 들고 있게 되면은 그 연예인의 소속사가 주는 어떠한 혜택이 있겠죠. 그 혜택을 누려볼 수 있다 보시면 되겠고, 그 연예인이 잘 되면 잘 될수록 내가 가지고 있는 연예인 관련된 그 나일도 상당히 가치가 올라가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나일이 단순히 수집품에 그치는 NFT가 아니라 하나의 경제성을 띠게 되는 그러한 NFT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엔터 사업뿐만 아니라 게임에도 이 나일이 접목될 것을 위메이드 플레이가 언급하고 있거든요. 이 내용을 설명드리자면은 위메이드 플레이가 NFT 사업을 한다라고 하고 이 NFT를 구매하는 사람들에게 게임 서비스와 NFT 이용의 혜택을 부여한 애니팡 클럽, 소위 멤버십을 운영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NFT가 바로 나일이라는 것이죠. 이 애니팡과 관련된 NFT를 들고 있게 되면은 애니팡이라는 게임 시리즈에서 어떠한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보시면 되겠고, 애니팡이 잘 되면 잘 될수록 애니팡 나일의 가격도 굉장히 상승하게 되겠죠. 그리고 게임 혜택만 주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디지털 컨텐츠와 서비스를 연결할 플랫폼 역할이 될 거라고 하거든요, 이 나일이. 그렇기 때문에 이 NFT가 투자적인 가치 또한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은 애니팡 나일만 나왔지만은 이 이상으로 미르 나일 이런 것도 나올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고, 장현국 대표가 언급한 엔터 산업과 스포츠와의 접목도 충분히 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날 위메이드가 메타버스 기업에 잇따른 투자를 하고 있죠. 최근에 자두 그리고 엔비저블에 투자를 했었고, 어제는 서울옥션 블루의 자회사인 엑스바이블루에 전략적 투자를 단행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GameFi 플랫폼인 프로요게임즈에 투자를 했다라는 기사가 나왔거든요. 즉 위메이드는 게임을 기반으로 NFT, 나일에 대한 투자도 지속적으로 이어나가고 있고, 그뿐만 아니라 DeFi, GameFi적인 어떤 발전을 꾀할 투자도 이어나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위믹스가 업계 선두라는 자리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다방면으로 자신들의 편을 만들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이것 이후로 위믹스 플랫폼이 이들과 어떠한 일을 같이 해 나가게 될 것인가, 그것을 저는 꼭 지켜봐야 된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기대할 수 있는 거리가 나오는 기업은 위메이드 위믹스가 단언컨대 압도적이다, 굉장히 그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 기업이다, 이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윤석열 대통령이 이런 말씀을 하셨다라고 합니다. 모든 부처가 규제 해소 부처라는 인식 아래에 기업활동, 경제활동, 발목을 잡는 규제를 과감하게 철폐해야 된다 강조를 했습니다. 즉 오늘날의 기업의 발전을 막는 규제를 철폐해야 된다, 이런 언급을 했다란 말이죠. 그리고 이게 바로 게임 업계와도 상관관계가 깊은 말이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오늘날의 이 게임 업계 전반에 미래 먹거리로 낙점하고 있는 그 산업은 게임과 블록체인의 접목입니다. 근데 오늘날의 구시대적인 법으로 이것을 불법으로 규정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게임 업계의 현실과 이 법은 굉장히 괴리가 있으므로 이 규제의 철폐가 필요한 곳이 바로 게임 산업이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블록체인과 게임의 접목이 국내에서 합법화될 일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는 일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미르엠 쇼케이스도 진행될 예정이죠. 제가 이 녹방을 언제 올릴지 모르겠으나 여러분들이 미르엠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이야기다 생각을 합니다. 올해 100개라는 게임이 onboarding 되고 그 게임들의 노하우가 모두 녹아있는 게임이 미르엠 P2E 버전이 될 것이거든요. 그에 따라 미르엠이 어떻게 보여낼 것인가, 그리고 미르엠에도 나일이 접목될 것인가, 그것을 또 우리가 재밌게 지켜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코인 구조대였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항상 성투하시고 몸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